한가로운 시골 마을에 정적을 깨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아주.
깜짝이야.
한가하게 그렇게 잠만 자고 있을 거야?
아, 어머니, 제가 사과 드릴 테니까요. 저 잠 좀 자게 내버려 두세요. 예?
이걸 왜 줘?
아, 그냥 제 사과 받으세요.
이게 뭐야?
아, 저 한과하게 좀 차게 내버려 두세요, 좀.
아, 이게 사랑한 건데.
예로부터 선조들과 오랜 시간을 함께 해온 한과. 색다른 맛의 한과 맛보러 지금 출발합니다. 한과를 찾아 나선 곳, 사과의 고장 충주입니다.
아, 오늘 잘못된 정보를 또 줬네. 아니 무슨 뭐 한과를 먹으러 가라더니만, 아니 무슨 뭐 과수원으로 보내고 과수원은 뭐 아무것도 없네. 아니 도대체 이쪽으로 왜 보낸 거야? 잠깐만, 저분들한테 여쭤봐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말씀 좀 여쭐게요.
네.
아니 여기 오면요 맛있는 한과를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왔는데, 아니 근데 뭐 과수원에 아무것도 없고 저 잘못 온 것 같아요.
안에 많이 있습니다. 사과로 만든 한과가 있어요. 따라와 보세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한과는 찹쌀로 만드는데요.
여기 있습니다.
네.
기다려보세요.
아, 드디어 맛있는 한과를 먹을 수가 있겠군요. 잠깐! 아니 여기는 한과가 아니라 사과 보관창고잖아요. 저는 한과 지금 맛보러 왔거든요.
아, 예, 맞습니다. 네, 한과를 드시려면 이 재료가 필요합니다.
아, 이게 한과의 재료였어요?
예, 맞아요. 예.
아, 그럼 사과 한과 먹으러 가시죠. 예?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왜요?
일을 해야 먹죠.
어디서요?
여기서요.
이 추운 데서요?
아, 그럼요.
시베리아에서 일하는 것보다 더 힘든 이곳에서?
충주 한과를 맛보기 위해선 사과 저장고에서 일손 거들기가 우선입니다.
네. 아유, 오늘도 역시 열심히 일하시네요.
그러게요. 영하의 바깥 기온만큼 추운 저장고, 일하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니, 두 사람은 한 상자 들고 나는 혼자 한 상자 들고.
아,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갑자기, 아, 왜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멈추세요? 예?
복장이 불량이에요.
아니, 제 복장이 뭐 어때서요?
아, 여기는 아무나 들어올 수가 있는 데가 아니거든요.
아니, 뭐 아무나 들어가는 데가 아니면 여기가 무슨 국가 기밀시설이에요? 예? 아니, 여기 도대체 뭐 하는 데인데 들어가 있으라는 거지? 엘리베이터인가? 한번 누르면 스위치만 보면 뭐, 무슨 소리야 이거?
불안한데요, 뭔가 또.
영문도 모른 채 갇혀있던 이곳은 바로 소독시설.
아이고,
사과 한과를 맛보기 위해선 복장 및 위생 상태를 꼼꼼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아니, 저 오늘 사과 한과 먹으러 왔죠. 아니, 저 반도체 공장 견학 온 거 아니죠?
네. 아유, 위생관리가 진짜 그만큼 철저하네요.
아, 놀래라.
그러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우, 양반님 이걸 다 가져오셔.
제가 일꾼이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 뭐 하시는 중이세요?
사과 군역 뚫는 거예요.
아, 구멍이 아니라 여기서 군역을 뚫고 계시는군요.
저렇게
아, 씨를 이렇게 빼시는군요.
아, 씨 빼는 거군요.
아니, 근데 잠깐만, 여기 또 무슨 사과, 무슨 꼬치도 아니고 뭐 이렇게 하나씩 꽂고 계세요?
네.
예, 이렇게 꽂아가지고 기계에 쓰는 거예요.
아, 이것도 사과 한과 만드는 과정이에요?
예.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최초로 사과 꼬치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씨 빼먹는 재미가
어,
칼자루에 꽂아놓은 것 같기도
쏠쏠합니다.
아니, 간 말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하고요.
충주하면 사과, 사과하면 충주. 평범한 한과도 사과를 만나면 특별해지는데요. 지금 충주에서는 사과 한과를 만드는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쌀과 밀가루 등을 주재료로 하여 만드는 우리나라 전통 과자 한과. 사과로 유명한 고장 충주라 그런지 이곳은 한과 재료도 남다릅니다.
오, 이렇게 말린 사과로 만드는 거네요.
네, 한과 중에서도 사과 본연의 맛을 그대로 살려낸 강정은 소비자들에게 더욱 인기입니다. 고소한 찹쌀가루까지 골고루 묻혀주면 색다른 맛 사과 강정이 완성됩니다.
아니, 이 옆에 머플러를 예쁘게 하신 이분은 누구세요?
이분이 바로 사과 강정을 개발한 이순영 씨입니다.
어,
처음에 사과 한과를 어떻게 해서 만들게 되셨어요?
예, 사과 농사를 짓다가 한과를 했거든요. 사과와 한과를 접목시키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했어요.
그 주변 반응은 어땠어요?
완전히 폭발적이었어요. 예, 예, 아주 인기가 짱이에요.
그래요? 야, 예, 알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예.
인기가 폭발적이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정말 폭발적입니다.
어?
폭발적이에요.
네.
예?
충주의 명물, 충주의 자랑, 사과 한과를 정식으로 소개합니다. 그중에서도 쫀득하면서 달콤한 맛이 일품인 사과 강정. 한과 만드는 방법에 따라 유과, 강정 등 다양한 종류로 나뉩니다.
아, 이 찹쌀가루를 이제 반죽을 하면 한과가 나오는군요.
예, 그런데 물이 아닌 사과 원액으로 다 반죽을 해서 그걸 갖다가 다시 반죽을 해서 중평기에 쪄요. 쪄서 이제 조금 굳힌 다음에 다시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말린 게 이런 제품이 나옵니다.
아니, 이게 그 큰 한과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민족 최대 명절 설을 한 달 앞두고 저장고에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양의 한과 반죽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게 바로 한과 중에서도 유과의 주재료가 되는 반죽입니다. 튀기면 금세 모양이 부풀어 오릅니다.
오,
아까 그게 이렇게 튀겨지는 거죠?
네.
이야.
세상에 요만하던 것이 뻥 튀겨져서 이만해졌는데요. 사과 한과에는 사과도 있고
단호박도 있고 맵쌀도 있고 백녀저도 있고 참깨도 있고 검정깨도 있고.
아니, 그렇게 많아요?
이 모든 것이 다 이 속 안에 있소이다.
한과의 가장 대표적인 종류인 유과, 사과 유과는 곁들여지는 재료에 따라 다양한 색과 맛을 자랑하는데요. 그런데 반죽에만 사과가 들어가는 게 아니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제가 쭉 공정을 지켜봤는데요. 도대체 사과는 언제 들어가요?
여기 있잖아, 여기.
이게 사과예요? 잠깐만. 그러면 제가 지금 잠깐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걸 다 갖고 다니네.
아니, 그럼요. 제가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국자도 챙겨가시고.
네.
좀 커야 말이죠.
우와! 정말 100% 진한 사과 원액 맞아요. 맞아.
저걸 어디에 놓는 거예요?
와.
그러면 사과를 통째로 놓는지 알으시오?
그런 줄 알았죠.
사과 원액으로 반죽한 유과는 다시 한번 사과 원액을 조청에 넣어 무칩니다.
음,
덕분에 더욱 깊은 사과 향과 맛을 지니게 되는 거죠. 직접 농사지은 쌀과 사과만을 사용한다는 충주의 사과 한과. 덕분에 맛도 좋고 건강엔 더욱 좋은 한과가 만들어집니다. 게다가 충주의 대표 특산물인 사과를 색다르게 맛볼 수 있어 더욱 별미입니다.
그러네요. 이야, 이거. <laughs>
이야, 이 한과하면 남녀노소 모두에게 간식으로 인기인데 저희는 안 보내신 거죠, 오늘?
이
<laughs>
그러게요.
약과도.
아, 시켜 드세요 좀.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야, 이게 한과 한상의 노래 나오죠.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네.
잔치가 따로 없네요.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네, 저도 잔치상 받은 기분이라니까요.
분위기는 칠순 잔치상을 받은 그런 상 같습니다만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께서 즐겨 드시던 한과로 한상 쫙 차렸는데요. 상이 너무 예뻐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뭐부터 먹어야 될지.
아이들은 물론 어르신들까지 달콤하고 바삭한 그 맛에 모두가 빠져듭니다.
이것 좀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하얀 거.
아, 저는요, 이거보다요, 이걸 더 좋아해요.
예.
이거 너무 예뻐요, 진짜.
손가락에 다 끼우고.
손이야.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맛있어. 양양.
이병철 씨는 진짜 여전하시네요.
내 것도 먹어봐. 이건 더 맛있다. 응, 진짜 맛있지? 아유, 혼자 먹기 아깝다, 야.
사과 한과 나눌수록 더욱 맛있습니다.
충주하면 사과하면 충주사과 여러분 많이 드세요.
예, 잘 봤습니다.
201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까지 청주였습니다.
네.